공부는 너무 어려워요. 나는 하기가 싫은데요. 그래도 해야 한다네요. 수험생분들을 응원해요. 공부하기 싫어요. 강요 좀 하지 말아요.
시작을 해보자.
좋아. 넌 여전히 직장이야?
직장, 직장. 무조건 직장.
아, 난 대학에 가야 될 것 같아. 아, 맞다. 지금 무엇을 하고 싶나요? 그렇다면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나요?
음,
음, 난 자고 싶은 계획을 세우자면은 <laughs> 이거 끝내고 이제 야자실 가면은 자소서 쓰고 새벽 한 시쯤에 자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리고 내가 지금 미래적으로 무엇을 하고 싶냐 물어본다면 그냥 대학에 가서 나는 뭔가 수강 신청 같은 것도 해보고 싶고 그리고 대학 친구들이랑 아 대학 가면은 일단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친구들이랑 만나서 술부터 마시면서 얘기를 해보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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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럼 일단 대학부터 대학부터 가야 왜냐면 재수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열심히 대학에 갈 준비를 해야겠지.
음, 술 마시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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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넌 지금 무엇을 하고 싶니?
나는 체육 선생님이 되고 싶거든. 일차적인 이유로는 이제 학교에, 학교에 있고 싶어서.
음,
학교에 있으면 이제 밥도 균형 잡히게 먹을 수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약간 특이한 애들도 많을 거니까, 매년마다.
너 급식 좋아하는구나. 그치.
영상고에 들어와서 꿈이 생겼어요.
어,
또 <laughs> 돌리면 되나요?
취업할까?
아, 근데 취업을, 취업해서 하고 싶은데 선생님이 되려면 학교를 다녀야지.
그치.
어쩔 수 없지. 아,
이거까지 들고 가야겠다. 모르지, 그건.
그렇긴 해.
그래.
돌린다.
육.
응? 대학교 등록금 사백 케이.
사실,
사백이면 얼마 동안 다닐 수 있는 거야?
한 학기?
한 학기. 그럼 다음 학기에 또 사백 내야 돼요?
저는 사실 빚지는 걸 진짜 안 좋아해서 약간 가족들한테도 빚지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근데 알바를 이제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제 엄마랑 아빠가 내준다고 뭔가 중소기업 어쩌고 저쩌고 해서 내준다고 하는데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일단 알바를 하긴 해야겠죠.
이거 질문해도 돼요? 대학 다니면 삼천이백만 원의 가치가 있나요?
이, 어머, 막혔어.
음,
피디 삼백 케이 받는 거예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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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그러면 대출금부터 갚, 갚아야죠. 와, 피디 한 번 되면 대출금을 갚을 수가 있어. 삼백이야.
자, 돌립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니, 그래.
선수, 초봉, 이백.
이백.
무슨 선수지 이게? 운동선수인가? 나 갚아야 돼.
일단, 원하는 직업 백만 원. 붕어빵 장수 천만 원.
천만 원이면 하루에 며칠 일해야 돼요?
하루에 며칠 일해야 천만 원 벌 수
아, 아, 며칠이 아니라 하루에 몇 시간 일해야 돼요?
계속 일해야지.
이십사 시간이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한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 일하고 이제 칠 일을 매일 칠 일 동안 잘 시간은 있지.
잘 시간 빼고? 아, 칠 일. 아, 잘, 딱 잘 시간만.
어, 근데 오로지 그 일만 해야 되는 거야.
아, 나 원하는.
근데 원하는 직업은 비전이 있지.
아, 아,
자기가 성취도 하고.
근데도 평생 씨이오가 돼도 백만 원이에요?
그치?
투잡 안 돼요?
응?
이게,
투잡 안 돼요?
근데 저 백만 원이 어느 선상이냐면 그래도 아득바득 먹고 살 수 있어.
음.
음, 근데 이 붕어빵 장수가 일당이 천만 원인가요?
아득바득.
월, 월급이, 월급 천만 원씩. 와, 최건데?
근데 계속 붕어빵만 해야지. 가면은 기계처럼 그냥 붕어빵만
계속 직업 바꿀 수 있어요? 원하는 직업이니까.
어?
아, 딱 무조건 한 개예요, 그럼? 고정이에요?
너가 진짜 원하는 거 하나지.
하나지.
아, 그럼 이제 진로도 못 바꿔요? 그럼 붕어빵이랑 다를 게 없는데.
여기까지.
원하는 직업은 바꿀 수 있어.
네. 아, 바꿀 수 있어요, 계속. 이제 하루,
음,
근데 월 백만 원이야.
어.
아,
아, 그러면 하루는 알바했다가
붕어빵은 천만 원이야.
<laughs> 야, 그만해.
내일은 막 체육교사하고 그래도 돼요?
그래도 월 백이지.
오, 그럼 나 직업.
막, 그래? 근데 이거 천만 원을 벌어서 쓸 시간은 주나요? 그냥 계속 일만, 쓸 수가 없, 쓸 수가 없으면은 돈을 벌 이유가 없잖아.
아니지. 정년까지 못 쓰지. 자야 되는데. 침대, 침대 바꿀 시간이 있겠다. 응.
그러면 원하는 걸 하겠지? 근데 쓸, 아, 근데 많이 벌어도 쓸 수가 없으면 의미가 없잖아.
백만 원인데. 아, 그러면 돈 많은 사람이랑 결혼하면 되겠다.
그럼 좋지. 그 사람이 날 좋아하면. 여덟. 아, 결혼. 잠깐 월급, 월급 두 번 받고 얘기해줄게.
아, 결혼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월급이 삼백인데 육백이니까. 오케이.
결혼. 난 솔직히 하고 싶다는 생각이 그렇게 들진 않은데, 뭔가 내가 원래 개인적인 걸 되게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용산구 와서 약간 사람들이랑 많이 부딪히다 보니까, 사람 없이는, 사람 없이는 약간 못 살겠더라고.
응, 응, 응,
좀 약간 누구한테 사랑을 받는다는 기분도 음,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응.
왜냐면 인생은 기니까 평생 동안 고독하게 살아갈 수는 없지.
음, 아, 그치, 그치.
그냥 결혼을 하면 하는 거고.
못하면 안 하는 거고.
요즘에 뭐 비혼도 많아지고 있으니까
음,
살다 보면 어떻게든 될 거야.
그건 맞지.
그래.
자, 오. 결혼이 옛날에는 이제 무조건 하고 싶다. 완전 그냥 우리 가족처럼 딱 가정을 이뤄서 딱 행복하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어, 맞아.
요즘에는 아 그냥 뭔가 책임지기가 싫어.
응. 어, 그럴 수 있어.
어, 약간 약간 뭐랄까 이제 내 인생을 즐긴다 해야 되나? 하고 싶 해보고 싶은 건 많은데 이제 가족이 있으면은 이제 도박도 못 하고
응. 아, 책임감이 있네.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제 할 수, 할 수 없는 게 점점 생기잖아. 어쩔 수 없이 내가 사업을 하고 싶어도 이제 망하면 가족이 나랑 다 같이 가니까.
음,
그래서 하기 싫다가도 한 마흔 살 되면은 진짜 너무 외로울 것 같아서
그치.
그래서 결혼은 일단은 하고 싶다.
하고 싶다.
근데 당장은 아니다.
책임질 준비가 되면.
어, 그치, 그치. 오, 책임질 준비가 되면 어,
아, 좋다. 저는, 음, 너무, 저는 추상적이다기보단 너무 상투적일 수 있는데, 그냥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돈 걱, 돈 걱정 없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약간 놀고 싶을 때 친구들 모아서 적당히 놀 수 있는.
돈 많은 백수.
근데 적당히 일하면서 느끼는 보람도 난 느끼고 싶어.
구체적인 그런 목표는 없는데 약간 약간 추상적으로 그냥 가슴 뛰는 삶을 살고 싶다.
어, 너무 추상적이야.
약간 일하면서도 너무 너무 재밌어가지고 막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면서 그리고 뭔가 계속 배우고 싶은 뭔가 깨달을 때 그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깨달을 때랑 이제 성취감 그런 거 느끼면서 살고 싶어.
음.
일으켜 달려나가. 지금부터 시작해봐. 앞을 달려 러닝 러닝 세상에 소리쳐.
막다른 길이 나타나도 난 괜찮아.